어? 오빠, 저거는 가짜 마스터우야. 나의 정체는 바로 운락합니다. 안 되겠다. 얘들아, 너희들은 먼저 가거라. 으, 안 돼. 후후, 어디서 나를 막으려고. 얘들아, 가자! 가자! Let's fight! 그, 분하다. 후후, 그 정도는 어림도 없다. 아니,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다. 뭐라고? 아따! 뭐야? 이것은 그때 용암구덩이에서 갖고 왔던 검이랑 색깔만 다른 것 같은데? 그럼 이 검도 도움이 될지 모르니까 챙겨놓자. 좋았어. 이 검은 내가 챙겨둘게. 근데 얘들아, 이 지도가 혹시 아빠가 있는 곳이 아닐까? 그런 것 같은데. 음, 이 지도에는 화려하고 아주 특별한 신전이라고 적혀있는데. 그럼 빨리 가자. 여기가 신전 입구야. 좋아. Open the door! 저기 아빠가 엄청 많아. 하지만 제이, 넌 누가 너희 진짜 아빠인지 알지? 어, 오잉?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 뭐? 이번에도 망한 거야? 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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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. 침입자 발생, 침입자 발생. 갑자기 뭐야? 침입자를 잡아라! 얘들아, 여긴 함정이었던 것 같아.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저 녀석들을 감옥에 가두어라!
어, 아니 얘들아, 저기 봐봐. 혹시 로이드? 아니, 얘들아!